18시간 20분 만에 한 마리 성공이요. 여름 현재 기온 35.5도. 차들도 더위를 먹었나봐요. 손에 막 넘어와. 이성적으로다가 확률이 제일 높은 배를 제가 선정을 했습니다. 킹덤호라고 무늬오징어 선상 캐스팅 하러 갑니다. 제 마지막 마지노선입니다. 많은 인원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열심히 흔들어 가지고 좋은 결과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고고. 빛이 너무 뜨거워서 그늘로 왔습니다. 아, 이제 조금 흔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왔다 왔다. 이야, 이야.
축하드립니다.
마이크 테스트요. 봉고봉고. 반갑습니다. 고봉입니다. 아, 제가 꽝을 많이 쳤죠. 자, 꽝을 많이 쳐가지고 더 이상 제가 자체 셀프 금어기를 계속 할 수도 없고, 그나마 통영에서 제일 확률이 높은 선사를 찾아가지고 타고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커피부터 했지.
아, 무늬가 저렇게 생겼습니다. 예, 무늬가 있다라는 또 안정감도 들고 열심히 하면 되겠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여전히 오늘도 부족한 게 많겠지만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마이크 테스트요. 봉고 봉고. 오디오가 자꾸 애를 먹입니다. 자, 캐스팅. 지금 한 분이 독주를 하고 계십니다. 자, 세 마리.
그리고 저기 또 한 분께서 잡았다가 빠진 거, 이런 경우가 있나 할 정도로 확률이 확실히 높습니다. 선상 낚시가. 지금 시간이 7시 55분인데, 욕심 없습니다. 욕심인가요? 한 마리 얼마나 좋을까? 한 마리 잡으면. 그리고 제가 오늘 상상 입질일지도 모르는데 한 3번 정도 심쿵 하는 그런 지점이 있었거든요. 아, 이 땡기는 게 뭐지? 낙지? 문어, 문어. 가라. 자, 문어는 금어기입니다. 역시 버저비트 마지막에 한 마리 나올 거라는 확률은 거의 뭐 가망이 없다고 봐야겠죠. 올해 처음 선상 이 캐스팅 게임을 나왔는데 쉽지 않습니다. 어디 가나 쉽지 않습니다. 두 분께서 잡으셨는데 한 마리 그리고 세 마리 이렇게 총 4마리가 나왔습니다. 제 무늬는 없었지만 그래도 무늬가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한 가지 반전은 제가 2양차도 <laughs> 연속으로 출조를 한다는 겁니다. 자, 날이 밝았습니다. 봉고봉고. 지금 시간 4시 45분. 어쩌면 지금이 피딩입니다.
노말이니까 안 걸리게.
지금 저 안에 지금 흰 거 지금 들어가 있는 데 있잖아.
예.
저 안에 지금 멸치가 다다다다 튀는 걸 봤거든. 저 안에 들어가 있던.
들어왔다. 문이다.
아이, 들어가 있나?
예.
아, 그렇지. 저 앞에도 있다. 어? 앞에도 있어. 앞에도 있다고? 아, 저 있네. 저도 있고. 어? 저거 사이즈 괜찮다. 두 마리네. 나란히 있네. 어, 시커멓게 변하는데. 뭔데, 지금? 어? 있는데, 봤나? 진짜. 봤는가 봐. 거기 가서 봤다. 소리 반응한다. 요, 온나. 일로 온나.
뒤로 빡.
고봉 반응한다. 따라 들어갔다. 애기 지금 따라 들어갔다.
오케이.
그렇지. 우! 그래, 따라 쫙 들어가더라, 그래.
오케이.
그렇지. 그래, 따라 짝 들어가더라 그래. 나이스. 아니, 딱 짝 하고 따라 들어가는 걸 봤거든.
자, 3호 보자. 어제 오후 4시, 5시, 6시, 7시, 8시, 9시, 18시간 20분 만에 한 마리 성공이요. 이야, 확실히 이 통계에 따라야 돼요. 통계. 와, 버저비터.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자, 이 뭔가 골드러시 와서 모래 사이에서 금을 채굴하고 가는 그런 정말 행복한 기분입니다. 감사합니다.